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강습관입니다. 아침은 황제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끼니입니다. 하지만 황제 밥상은커녕 바쁜 시간에 쫓겨 아침을 대충 때우거나 거르시진 않나요? 영국 총리로 92세까지 장수했던 윈스턴 처칠도 아침만큼은 항상 먹었다고 합니다. 수프를 비롯해 토스트, 치즈, 계란이 4개씩 식탁에 올랐다니 정말 아침을 왕처럼 먹은 경우죠. 왕처럼은 못 먹더라도 간단한 음식으로 건강하게 아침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몇 가지 식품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기껏 챙겨 먹은 아침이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6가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 5가지, 아침을 먹어야 하는 이유, 아침의 효능까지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알아보기에 앞서 건강습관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6가지입니다. 첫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대표적인 저칼로리 고단백의 완전식품으로 아침 식사로도 훌륭한 음식입니다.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하루 시작에 필요한 에너지가 생산되며 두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달걀에는 레시틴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이 영양소는 뇌 기능 발달에 도움을 주어 공부하는 학생에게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눈에 좋은 루테인이 풍부하여 백내장 발병 위험을 낮춰주며 시력을 개선해줍니다. 이 외에도 많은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계란을 아침으로 먹는다는 것은 식사와 함께 영양제를 먹는 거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양가에 비해 열량이 낮고 소화 흡수가 잘 되어 간단한 아침으로 딱입니다. 계란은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데요. 삶은 달걀, 스크램블, 후라이 등 각자 아침에 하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두 번째, 감자입니다. 하루의 정신활동, 즉 뇌를 움직이기 위해서 쓰는 에너지는 얼마나 될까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하루에 400kcal 정도 쓴다고 합니다. 이는 심장에 쓰는 칼로리의 3배로 뇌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며 인간의 신체에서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 알 수 있죠. 뇌는 활동을 할 때 포도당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합니다. 이 포도당이 풍부한 음식이 바로 감자입니다. 포도당은 탄수화물에서 분해되어 흡수되는데 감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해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또한 감자의 녹말 성분이 코팅 역할을 해 위를 보호하기 때문에 아침 빈속에 먹기에도 부담이 없죠. 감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쪄먹거나 볶아먹거나 방법은 다양하지만 자기 전에 미리 감자를 쪄두면 아침에 먹기 간편하기 때문에 찐 감자는 아침으로 강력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당이 높아 좋지 않기 때문에 다음으로 알려드리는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오트밀입니다.
영양분이 풍부한 귀리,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귀리를 납작하게 만들어 판매하는 것이 바로 오트밀인데요. 오트밀은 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위장에 좋지 않은 산 성분을 막아줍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적어 체중 조절에도 좋습니다. 또한 혈당을 안정시켜 에너지를 오랫동안 공급해줍니다. 오트밀, 어떤 방법으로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트밀은 그냥 먹으면 딱딱하기 때문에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우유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좀 더 부드러운 식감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전에 요거트에 오트밀을 넣어둔 채로 냉장고에 넣은 뒤 아침에 블루베리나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맛있는 아침 식사로 드셔보세요. 네 번째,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 건강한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또한 유산균이 풍부해 소화 기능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트에는 장 건강을 좋게 하는 유익한 박테리아의 일종인 생프로바이오틱 배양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배양균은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장애를 완화하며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양학자이자 의사인 히바 바툴은 아침 식사로 요거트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말했습니다. 요거트가 체내 미생물의 좋은 환경을 유지하여 뇌에 좋은 신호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다른 영양학자인 마리아나 역시 다른 이유로 요거트를 추천했습니다. 마리아나는 골다공증이 무섭다면 그릭 요거트를 먹으라고 했는데요. 그릭 요거트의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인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의사들도 강력 추천하는 그릭 요거트. 아침 식사로 꼭 드셔보세요. 과일이나 견과류 등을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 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양배추입니다. 비타민 U와 비타민 K 들어보셨나요? 평소에 우리가 비타민 B, C는 많이 들어봤지만 비타민 U, K는 생소한데요. 이 두 비타민이 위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비타민이라고 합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자료에 따르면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풍부하여 위장 점막 강화에 큰 효과가 있어 위염, 위궤양, 장염, 대장질환 환자들에게 특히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 K도 위의 점막을 튼튼하게 해줘 위에 염증이 있으면 재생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양배추를 먹으면 두 비타민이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어 위를 강화하는 것이죠. 양배추는 비타민의 집합소입니다. 비타민 C와 식이섬유, 섬유질이 풍부해 공복감 해소에 좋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위 보호 효과만 있는 게 아닙니다.
푸른 잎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혈관의 동맥 안에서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를 통해 심장병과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는 혈전 생성을 막는 데 도움을 주게 되죠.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해줘 노화를 방지해주기 때문에 아침으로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좋은 점이 너무나도 많은 양배추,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을까요? 양배추는 보통 삶아서 먹거나 즙으로 드시는데 양배추만 먹기 어려우시다면 샐러드로 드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아침으로 먹으면 좋은 음식 마지막, 꿀입니다. 벌이 꽃에서 수집한 꿀은 처음에는 설탕 성분이지만 벌의 소화효소를 통해 꿀로 성분이 바뀌게 됩니다. 꿀은 예전부터 유명한 건강식품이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벌꿀은 오장육부를 편하게 하고 기운을 돋아주며 비위를 보강하고 아픈 것을 멎게 한다. 뿐만 아니라 갖가지 약을 조화시키고 입이 헌 것을 치료하며 귀와 눈을 밝게 한다. 라고 하며 꿀의 효능을 설명합니다. 꿀은 아침에 먹으면 행복을 느끼게 하고 우울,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주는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잠을 깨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독소 배출에도 효과적이어서 술을 마신 다음 날 꿀물을 타드시기도 하죠. 꿀은 천연 감미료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플라보노이드, 페놀 화합물 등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트밀, 그릭 요거트와 같이 먹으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꿀은 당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체중 관리나 혈당 조절에 좋지 않으니 적당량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도저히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어떤 것도 챙겨 드시기 힘들다면 따뜻한 물 한 잔만 마셔도 좋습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체온이 1도 정도 떨어지고 신진대사활동 기능 역시 원활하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이때 마시는 따뜻한 물은 신체에 수분을 공급하여 끈끈해진 혈액을 맑게 하고 떨어진 체온을 올려 신진대사 활동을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차가운 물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체온을 더 떨어뜨릴 수 있으니 미온수를 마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도 있지만 공복에 먹으면 소화나 특히 위에 부담이 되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지금부터 공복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지 않은 음식 첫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당분이 풍부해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 당뇨병 환자에게 좋지 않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몸에 좋은 대표적인 다이어트 음식이지만 아침 공복에 먹으면 고구마 속 아교질, 타닌 등의 성분이 위산 과다 분비를 촉진해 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먹기 간편하고 속이 편안한 것 같은 느낌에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챙겨 드시는 음식인데요. 하지만 바나나는 섬유질이 적어 소화에 좋지 않습니다. 신체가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큰 부작용이 없지만 빈속에 바나나를 먹을 시 과육 속의 풍부한 마그네슘으로 인해 혈중 마그네슘 수치가 급속하게 높아져 심혈관에 무리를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혈압이거나 심혈관 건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침 공복을 포함하여 빈속에 바나나 섭취는 가급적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우유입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지만 아침 공복 상태에서 드시면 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벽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또한 빈속에 우유를 섭취하면 장 연동 운동이 촉진되어 영양소가 체내로 흡수되기 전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특히 유당 분해 효소가 적은 한국인들은 설사나 복통 등의 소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풍부하지만 아침 식사로는 산성 성분이 많아 위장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펙틴은 몸에 좋지만 공복에 섭취할 경우 위산과 결합해 용해가 어려운 덩어리로 변해 위장을 막고 위장을 부풀리게 합니다. 이로 인해 복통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커피입니다. 피곤한 직장인들에게 모닝커피는 필수인데요. 카페인이 몸을 각성시키기 때문에 출근과 동시에 커피를 마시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빈속에 고농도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에 좋지 않습니다. 커피는 위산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빈속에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요즘은 맵고 짠 음식, 패스트푸드를 많이들 드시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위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공복 상태의 커피는 이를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공복 모닝커피는 최대한 피하시고 간단한 식사 후에 마시도록 습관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침 식사의 중요성은 예전부터 많은 의학 자료와 논문에 의해 강조되어 왔는데도 아침 시간 부족, 현대인의 식습관 변화로 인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인구는 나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내 성인 중 주 5일 이상 아침을 먹는 사람의 비율이 2019년 53.4%에서 2020년 51.5%로 감소했고 지난해에는 50%까지 떨어졌습니다. 조사대로라면 한국인 절반은 최소 주 3일 이상을 아침밥을 거르고 있는 셈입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통계에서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이유 중 시간에 쫓겨서가 48%에 이르는 것을 보면 바쁜 현대사회에서 아침을 챙겨 먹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아침밥을 꼭 먹어야 하나? 라는 의문을 품는 이들도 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아침 식사를 하지 않아도 건강에 무리가 없고 아침 식사가 오히려 속이 불편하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마다 생활 방식이 다른 만큼 모두에게 아침 식사가 필수라고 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위의 경우가 아니라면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라도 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수명 연구가인 미국 레너드 푼 교수의 세계적으로 100세가 넘은 사람들은 아침밥을 거르지 않는다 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이 습관이 되신 분이어도 오늘부터 간단하게 아침 먹는 습관을 들여보는 것이 어떠실까요? 저의 제안에 힘을 실어줄 아침 식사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 근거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아침 식사의 효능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뇌의 원동력. 우리 몸에는 생체시계가 존재합니다. 바로 이 생체시계를 조절하는 핵심 기관이 뇌인데요. 뇌의 에너지원은 대부분 포도당이기 때문에 식사를 통해 전달되는 포도당의 양이 뇌의 기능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 아침까지 긴 공복 상태가 되면서 혈액 속의 포도당이 떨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아침까지 거르게 되면 뇌세포로 가는 포도당이 떨어져 뇌 기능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또한 포도당은 기억력과 관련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을 거르면 뇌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마이클 머피 교수의 논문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학생 그룹의 숫자 암기력과 언어 구사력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3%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두 번째, 체지방 조절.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가장 잘 챙겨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을 거르고 점심을 먹게 되면 보통은 과식을 하게 되죠. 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아침을 거르면 공복 시간이 길어져 점심 먹기 전에 간식을 찾게 됩니다. 무심코 집은 간식은 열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든 식품이 대부분이라 곧바로 비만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5년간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거른 10대들은 규칙적으로 아침을 먹는 아이들보다 평균 2.3kg 정도 몸무게가 더 나갔고 신체 균형도 좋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질병 예방. 아침 식사는 질병 예방에도 무척 중요합니다. 아침은 자는 동안 낮아진 체온을 높여주고 호르몬을 규칙적으로 분비시켜 신체 리듬을 안정되게 합니다. 이는 환절기나 쌀쌀한 아침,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을 먹는 습관은 심장병 발병 위험도 낮춰줍니다. 영국의 연구팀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공복인 채로 하루를 시작하면 인체가 지방을 더 많이 축적하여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쉽다고 합니다. 이는 심장병을 일으키는 매우 위험한 요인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것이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 그리고 우리가 아침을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좋은 음식을 적절히 조합하여 드시고 안 좋은 음식은 피해 주시면서 맛있게 건강을 챙겨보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위해 매주 건강한 습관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중한 가족들과 주변 친구들에게도 건강한 습관 널리 알려주세요.